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김광주입니다.
아, 날이 이제 많이 추위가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방송에 나갈 때 날이 추위가 풀렸을지 또 추위가 다시 왔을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추위가 많이 풀려서 저녁인데도 그렇게 뭐 춥지 않죠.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는 사무실 안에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음, 음. <laughs> 마이크가 또 다른 새로운 좋은 마이크가 하나 생겼기 때문에, 예, 춥지 않습니다.
음, 근데 또 뭐 지금 이제 기온을 보더라도, 예, 기온을 보더라도 그 영상 이 도니까, 그죠?
네. 음, 음,
많이 따뜻해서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늘 이제 겨울이 있으면 겨울이 깊어갈수록 봄이 가까워졌다.
음,
야, 이 가까워온다.
음,
이 말은 참, 어, 불변의 진리고, 어, 만고의 진리야.
음.
그죠?
참 주위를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예. 별로 할 얘기 없으면 날씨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맞죠?
음. <laughs> 자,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것들은 이것도 불변의 진리입니다.
<laughs> 예. 네네네.
그죠? 불변의 진리.
네.
예, 불변의 진리가 뭐냐면,
네. 이율보다 실수령이 중요하다. 음. 금리가 워낙 낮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라도 조금이라도 우대금리가 있으면, 아, 챙기고 싶은 게 또 소비자 심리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배보다 큰 배꼽도 있다라는 거지. 예.
음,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잘 따져보고 한번 판단해보자.
음.
음. 아,
자, 보통 보면 이제 은행들이나 이런 금융기관에서 주로 이야기하는 것이 금리죠.
음, 음, 금리지.
그죠? 예, 금리고, 금리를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금리만 또 생각해요.
그거밖에 없지 뭐. 음, 음, 그렇지.
어, 반대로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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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만 생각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어, 이렇게 우리의 눈에 우리 통장에 꽂히는 것은 금리가 꽂히는 것이 아니라, 어, 실제로 절대액이라고 하는데, 어, 실제 우리가 실수령액, 예, 그게 꽂히는 거잖아요.
연 몇 퍼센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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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즉, 최고, 어, 뭐, 최고 몇 퍼센트, 연 몇 퍼센트, 우대금리 제공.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통장에 얼마 찍히냐.
그렇지.
이게 실수령이 중요하다는 건데, 아, 보시면, 음, 금융권 입장에서는 뭐라도 자극적인 마케팅을 하려고 할 거고요.
음.
특히나 은행에서는 이제 우대금리 관련된 장사들을 많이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최-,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금리가 뭐 일 점 삼사 퍼센트 정도 수준인데, 예, 여기서 이제 우대금리 제공합니다. 최대 영 점 육 퍼센트, 최대 일 퍼센트.
음.
예, 장난 아니지.
음. 음.
최대 십 퍼센트도 있어. 예, 예, 십 퍼센트 금리를 제공한다.
아. 음.
기가 막히죠. 음.
음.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 다 이거 가입하게. 예. 그 중요한 건 지금 가입하냐는 거지.
음.
지금 가입 안 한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트릭이죠, 트릭.
음.
트릭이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 실수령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건 뭐냐면 연 십 퍼센트 금리를 주는 상품이 있기는 하지만, 어, 예를 들면 신한은행에 대해 신한은행에서 롯데백화점 러블 적금이라는 게 있어. 연 십 퍼센트 금리야. 예. 그 중요한 거는 가입 기간은 육 개월. 이렇게 짧다라는 거야.
어, 그것도 가입할 수 있는 최고 한도는 뭐 십만 원, 뭐, 예.
예. 음. 뭐 십만 원. 예, 이런 거지. 예. 즉 금리가 높고 우대금리를 제공할수록 기본적으로는 가입 기간이 짧고, 어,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육 개월이면 나누기 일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월 한도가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십만 원에 십 퍼센트는 어, 만 원인데 그걸 육 개월짜리니까 오천 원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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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오천 원인데 그러면 이렇게 주는 것도 그냥 공짜로 줄까?
음.
그죠? 또 다른 옵션들이 있다는 거죠. 뭘 가입해야 된다든지, 뭐 체크카드를 또 뭘 써야 된다든지, 물론 지금 이야기하는 이 상품을 뜻하는 건 아니지만, 어, 여러 가지, 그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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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런 것들하고 연계가 되어서 그나마 혜택이라고 주는 게 이런 정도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저금리이기 때문에 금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나은 금리 찾으려고 하다가 덤팅이 쓰는 게 <laughs> 지금 이제 팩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적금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다 똑같다. 똑같고 그냥 돈을 모으는 수단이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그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어, 조금 이게 차이가 있다면 그냥 뭐 친구 밥 한 끼 사주는 정도의 차이.
예. 음, 음, 음,
그 밥 한 끼가 뭐 술 사, 술 먹고 고기 먹고 뭐 커피 뭐 이런 밥이 아니라 그냥 구내 식당에서 <laughs> 밥 한 끼 사주는 정도.
음.
그죠?
아, 우대금리 찾으려고 색 빠지 시간 빼고 돌아다니다 보면 그 나오는 교통비가 그거서 그거다.
어. 어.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은 사실은 이제 우리 방송 한 두 꼭지, 세 꼭지 잘 더 듣는 것이, 어, 훨씬 효과적이다.
네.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다고, 그렇다고 우리 방송 듣는데 돈을 내나 밥을 사라구나. 그죠?
그렇지.
예.
그런데 태, 댓글도 안 달아줘.
어, 댓글 단.
<laughs> 기가 막힌 현상이지.
뭐 댓글 안 다는 건 이해가 돼.
예.
왜냐하면 댓글 다는데 우리 바쁜 우리가 또 댓글 살피느라 또, 또 뭐 답, 답글 다니라고 애쓸까봐.
그렇지. 음. 음. 그래서 다 보면 우리가 지금 이제 몇 년째입니까?
음, 애쓸까.
근데 우리가 한 삼 년째 접어들고 있죠? 사 년?
삼 년이 넘었죠.
예, 넘어들고 있는데 보면 정말 우리는 이제 댓글 관련돼서는 뭐 홍보도 안 하고 행, 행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안 달아요.
예.
저희 고정 기자분들은.
음.
그럼에도 많이 듣고는 있긴 한데, 근데 다른 팟캐스트를 보면 어찌 그리 댓글이 많은지, 어, 참 그리 자발적인 사람들이 많을까 참 궁금해 진짜.
어. 음.
예.
그 이제, 이제 우리 청취자들은 다 얌전하신 분들이에요.
그렇지.
원래 이제 댓글 달을 많이 다는 것들은 뭐 삿대질 많이 하는 친구들이 <laughs> 좀 댓글을 많이 달잖아요.
예.
뭐, 그죠? 어.
예, 그래서 보면 이 댓글 작업 많이 하고 순위 올려가지고, 물론 순위가 왜 중요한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팟캐스트일수록 육 개월을 못 넘기더라.
음.
예, 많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음.
참. 자, 그리고 이 말고 또 혹하고 하는 것들이 있지. 예, 우리는 항상 예금이 만기가 되면 은행 돈을 찾으러 갑니다.
음.
만기가 됐으니까 은행 방문하시죠.
음.
예.
가면 딱 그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어,
아니면 직원들이 딱 얘기합니다.
어,
워낙 지금 금리가 저금리라서 인데 삼 퍼센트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도 되는 상품들이 있어.
음, 음, 음,
이런 상품이 있습니다. 이런 걸 가입하시죠 라고 추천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 음, 뭡니까 그게?
음. 그게 이제 이제 우리가 알죠? 보험 상품, 어, 주로 예, 보험 상품.
음, 음,
근데 그때 이야기하는 뭐 이게 삼 퍼센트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변동금리다.
음. 근데 중요한 건 이걸 또 고정금리, 더더욱더 복리라는 거를 덧붙여서 은행 예적금은 달린데 이 상품 복리다.
음, 음,
아, 복리를 맞긴 맞아요. 예, 복리이기 때문에 아, 아주 매력적인 상품인 것처럼 홍보를 하는데 이제 여기에 대한 함정이 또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 월잠 프로젝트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자, 기본적으로 아, 이제 하나의 장점이라면, 장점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최저 보증 이율이라는 거는 있어요. 이제 금리가 하락되더라도 얘네들은 최저 뭐 일 점 오 퍼센트 아니면 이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최저 보증 이율이, 어, 최저 보증 해결단 최저 보증 이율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장점일 수도 있어요.
음, 음,
반면에 단점이 뭐냐면 많은 분들이 공시이율 연 삼 퍼센트라는 이런 자극적인 삼 퍼센트만 보고 판단하는 거지, 숫자 이율만 보고.
음,
근데 실질 수령은 턱없이, 턱없이 적다라는 건데, 왜냐하면은 이 삼 퍼센트에서 이제 떼기 시작합니다. 네, 뭐뭐 떼죠?
음. 이자 떼고, 어, 그 세금 떼고, 또 뭐 떼지?
음, 사업비 떼고, 예.
어, 사업비 떼고. 어.
아, 근데 이제 사업비 수준 자체가, 아, 생각보다 보험의 사업비가 약 뭐 저축 상품에 따라서 적은 것도 있겠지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까지 뗀다라는 거죠. 즉 음. 그런 금액을 떼고 실질적으로 저축이 되기 때문에 실제 금리는 턱없이 낮다라는 게 중요 포인트죠. 자, 다들 아시죠 이제 고객분들. 네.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은행을 조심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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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은행을 조심, 은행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뭐 이렇게 상품이 허당인 경우도 많지만 문제는 그것을 설명하고 파는 사람이 허당이에요.
음, 음,
잘 몰라.
음, 잘 몰라.
어, 잘 몰라서 어, 그냥 어떤 의미에서는 외운 대로 달달달달 어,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거기서 하나만 물어보면 잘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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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 금융상품은 요즘같이 이렇게 예민한 어, 투자성 상품이 대다수를 이루는 이 금융상품들은 어, 결과적으로 어, 투자의 책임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어, 제대로 잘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제대로 설명할 수 있는 사람 또는 내가 물었을 때 제대로 답해 줄 수 있는 사람, 어, 그것들이 중요한데 은행은 안타깝게도 예, 그런 것들이 상당히 빈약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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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은행을 통해서 은행 창구를 통해서 뭔가 하겠다는 것은 상당히 어, 큰 위험을 내포하고 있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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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에 보이지 않는. 예, 그렇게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은행에서 파는 자기들의 주택 상품, 적금 예금조차도 이런저런 이렇게 꼼수, 뭐 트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발품을 파는 그 비용조차도 안 나오는 어, 이런 경우가 많다라는 점을 생각해 보면 은행 참 조심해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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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결과 은행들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그렇지.
점포가 줄어드는 이유가 그만큼 이 금융소비자 은행을 찾는 이분들한테 제대로 못하고 피드백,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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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입소문이 점점 이렇게 뭐 좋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뭐 에이티엠 기계 이런 확산, 이런 온라인 이런 이체 제도의 확산 그런 것도 있지만, 있지만 사실은 사람을 만나서 무엇을 하는 것은 대단히 기계하고 하는 것보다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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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 역할을 은행들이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준 영향이 크다.
음, 음, 음.
어, 그렇게 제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이율, 이자 이런 부분만 보시고, 와, 높은 것만 찾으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뒤에 보이지 않는 제약 요건들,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가 얼마 받는지 이런 실수령, 예, 이런 관점에서 금융상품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 기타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메모 남겨주시면, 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